아침 바람이 시원하게 스치고 푸른 하늘과 초록 풍경이 조용히 마음을 감쌉니다. 익숙한 자리를 떠난 무거운 마음에도 오늘은 다시 한 걸음 내딛습니다. 어제 다녀온 공원, 폭포수가 천천히 흐르며 내 마음도 조용히 정리되었습니다. 오래된 차처럼 나도 지친 하루였습니다. 뜻밖의 고장에 짜증이 밀려왔지만 친절한 손길에 마음이 녹았습니다. 산도 결국은 이런 순간들의 연속임을 느꼈습니다. 실수의 한숨, 엉뚱한 답의 웃음, 그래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붉은 하늘 아래 오늘의 무게를 내려놓고 내일을 향해 마음을 다잡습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서로의 빛이 되어 함께 걸어갑니다.